찍고 있습니다.
찍고 있나?
아, 예.
다시 찍어야 될 것 같다.
아, 하우스 어택!
조재원의 호흡을 줘야 된다.
아, 알았어요.
항상 배우란 말이야.
오늘 그래서 어디 가요?
아, 오늘은 정말 정말 귀엽고 깜찍하고 정말 아름답고 딸 같은 존재예요.
확실히 유이 때랑 다르게, 유이님 때랑 다르게 좀 기분이 좋아 보이네요.
아, 오늘 굉장히 좀 뭔가 좀 막 텐션 막 올라와 있고 기분이 너무 좋아요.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돼요? 바로 어택 가야죠. 바로 갑니다. 저는 뭐 바로 주작 그런 거 없어요.
아, 좋아요, 좋아요.
바로 갑니다. 따라오세요. 바로 하우스 어택 갑니다. 바로.
예.
배달이요. <laughs> 조재원의
하우스 어택!
여러분 들어오세요. 아유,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여러분 들어오세요. 아, 지금 왜 왔다뇨? 왜 왔다뇨? 찍고 계시나요?
예.
예콩 씨 지금 많이 좀 당황하셨어요?
네. <laughs> 아, 귀여워.
조재원의
하우스 어택!
아! 오늘 촬영이 허가가 있어야 되는데 오늘 촬영해도 될까요?
네.
하이파이! 오늘 굉장히 기분이 좋은 상태인가 봐요?
<laughs>
예, 예콩아, 예콩아, 예콩아 일로 와봐. 예콩아, 평소에 자기 촬영하기 싫으면 안 하잖아요.
네.
<laughs> 근데 오늘 왜 이렇게 촬영 잘하세요? 뭐야, 울어? <laughs> 지금 보니까 집이 굉장히 지금 또 넓어. 지금 3룸에 화장실까지 있는데 혹시 본인 집이신가요? 본인 집이라고. 그럼 혹시 한 달 수입이 어느 정도 되세요? 그러면 그 이해를 못하니까
네.
한 달에 사탕 몇 개 먹어요? 한 개! 나머지 1억 9천 개는 부모님이 먹는다고 하네요. 아버님께서 나머지 1억 9천 개를 드세요. 이거 말고 기분이 나쁜 거. 아빠에 대한 소개를 한번 해주는 건 어떠세요?
안 좋아요.
<laughs> 그래도 저는 어쩔 수 없습니다. 하우스 어택이란 게 어떤 겁니까? 네, 뭐 주작이 있습니까 저희가?
그럼요.
아버지의 얼굴을 공개해버리는 그런 시스템이에요. 오, 기절했어. 아빠 소개하러 가. 아빠 소개. 아빠 소개.
<laughs> 아니, 아버님 벌써 얼굴이 빨개져 있어.
오늘따라.
아.
근데 지금 크리스마스가 지났어요. 산타 할아버지는 안 계십니다. 죄송합니다. 근데 또 지금 예콩이가 지금 아주 지금 화가 나 있어요. 아까 그 사탕에 대한 진실을, 사탕 횡령 사건을 지금 한번 알아보려고 해요.
아, 사탕 횡령 사건.
사탕 횡령 한 달에 사탕 하나 먹는다 그랬죠?
사건!
네.
근데 나머지 1억 9천 개는 다 어디 갔을까요?
몰라요.
<laughs>
그거는 네 왼쪽 사람이 한 달에 사탕을 다 먹어요.
와.
몰랐어. 혹시 그 나머지 사탕에 대한 그런 건 혹시 어떻게 되나요?
아, 그게 그 돈 관리를 엄마가 해서.
네네네. 아, <laughs> 와,
<laughs> 모르세, 모르세.
바로 모르세로 하는데 지금 이 사실 알고 계셨나요?
네.
알고 있었어요? 와, 알고도 눈 감아준 거야?
효녀네.
자, 그럼 바로 방 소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바로 일로 오세요. 네. 야, 지금 굉장히 장난감이 지금 굉장히 많아요.
오.
여기는 무슨 방이에요?
예주방이에요.
아, 예주방이에요.
학교 아저씨 되게 계세요.
갑자기 노래? 그래? 갑자기 노래?
<laughs>
<laughs> 아, 이쪽 방은
저 방이에요.
이쪽 방이 누구 방이야?
저 방이.
네 방이야? 야, 그럼 여기도 네 방이고 여기도 네 방이고 그러면은 다 너 방이야?
네. 네.
지금 침실을 한번 공개해 줄 수 있나요? 공개해 줄 수 있어요?
네!
진짜로?
네.
하이파이! 아, 뭐야?
어.
어, 뭐야? 어, 뭐야? 여기가 침실이에요.
우리 방이.
아, 꽁트 한번 가볼까요?
네.
상황극 한번 가볼까요?
네.
네. 뜨르릉 뜨르릉 뜨르릉.
여보세요?
네.
예콩아, 나 남자친구야.
난 너 남자친구 아닌데.
아니,
너무 부끄러워.
어.
나는 너 좋아해.
나 부끄러운데.
나랑 사귈래?
나 부끄러워.
<laughs> 나랑 사귈래?
아니야.
나 너 좋아해.
나 그런데 부끄러워.
어.
예콩아, 남자친구 있어. 남자친구.
아니, 뒤에 뭐야?
아, 뭐야? 아, 뭐야? 아, 저거 뭐야?
뒤에 뭐야? 예콩이 숨어서.
지금 되게 부끄러워하세요. 지금 네, 남자친구는 그러면 그만 물어보겠습니다.
어.
네.
네.
뭐야, 피아노 칠 줄 알아?
네.
진짜로?
오.
와, 피아노가 있었네. 와. 치는 거예요?
네?
치는 거예요?
네.
피아노를 한번 쳐볼까요?
형 칠 줄 알아요?
아니 뭐 그냥 조금. 네, 좀.
어.
오.
<laughs>
이게 뭐야?
아.
조재원의 하우스 어택 안에 있는 조재원의 1분 토크쇼.
하우스 덱 토크쇼.
엄마가 좋아요? 아빠가 좋아요?
엄마.
엄마. <laughs> 아니, 형님 계속 예콩 씨는 남자친구가 있나요?
형 어디 가세요?
아, 부끄럽다고?
어. 어.
예콩이의 애교 3종 세트.
애교.
오!
냥냥냥냥냥. 애기 나인 쿵쾅쿵 너의 입술이 빠져. 난 이 사랑 말고 냥냥냥.
오, 잘한다.
오.
너 되게 애교 많구나.
<laughs> 아.
정신 차리고요. 네, 정신 차리고.
<laughs> 누가 애야?
예콩이는 그러면은 어른이 된다면, 정말 크면 혹시 저랑 결혼을 해줄 수 있나요?
무슨 소리야?
까였네.
그럼 오늘 촬영 일단 여기까지만 하고 저 갈게요.
네.
갈게요.
네.
저 일단 가볼게요. 자, 오늘 촬영 너무 감사했고요. 저 일단 가보겠습니다.
네.
어.
울어.
아, 진짜로?
어떡해. 예콩아 왜 울어? 예콩아 왜 울어? 야, 얘 구라였어. 가자, 가자.
뭐야, 뭐야, 야, 야, 웃고 있잖아.
야, 웃고 있잖아.
예콩이 뭐야?
야, 저 연기자, 저 주작 대마왕, 저 주작 대배우.
<laughs>
我的心脏蹦蹦跳。你。